안녕하세요, 꼬알입니다. 짠! 젤이 있었는데 이렇게 다 치운 상태고 지금 현재 케어까지 전부 다 끝내놨어요. 이제는 제가 연장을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예전에도 꿀팁으로 연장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었고, 그 다음에 어, 다이소 제품으로도 연장하는 방법을 리뷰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음, 꿀팁은 그대로 사용을 할 거고요. 쉴드젤을 이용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그 폴리젤 타입에 붙였다가 떼면 연장이 탁 되어 있는 그거를 많이 문의해 주셔가지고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저희 샵은 현재 폴리젤이 다 없는 상태예요. 지금 없어가지고 지금 걔랑 가장 비슷한 제형의 고체형으로 되어 있는 요런 음, 쉴드젤을 이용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폴리젤이 있으신 분들은 그걸로 똑같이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일단 저는 이 손에다가 베이스를 먼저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이 손가락에다가 연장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먼저 이렇게 스파츌라랑 브러쉬가 같이 되어져 있는 이런 브러쉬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저는 이거 문제성 할 때 썼던 브러쉬인데 한번 연장할 때도 사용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만약에 이런 브러쉬가 없으시면은 이렇게 파츠, 에, 이거 뭐냐, 푸셔 뒤에를 이용해서 떠가지고 사용을 해주셔도 돼요. 팁을 먼저 골라볼게요. 팁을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해가지고 맞는 팁을 골라주세요. 음. 음. 자, 보시면은 여기 끝에 스트레스 포인트 점이랑 여기 스트레스 포인트 양면에 스트레스 포인트 점이 딱 맞아 들어가는 팁이 제일 좋고요. 위에는 사이즈가 크든지 작든지 상관이 없어요. 음, 여기만 맞아 들어가서 쫙 나와주시기만 하면은 연장하고 해서 부러지거나 하는 일이 없다라는 거. 자, 이렇게 팁 사이즈를 먼저 고르시고 이 팁에다가 이 젤을 묻혀볼 거예요. 자, 알코올을 살짝 묻혀가지고 얘를 떠주세요. 양껏 많이 이렇게 떠서 팁에다가 올려요.
팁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브러쉬에 알코올을 또 묻혀서 얘를 음, 가지고 펴주세요. 이때 브러쉬를 사용하실 때 여기 브러쉬 끝을 쓰지 마시고 여기 밑, 이쪽 있죠? 여기 이쪽을 이용해서 펴주시면은 훨씬 더 잘 펴져요. 이렇게 이제 젤에다가, 아니, 팁에다가 젤을 다 채웠으면은 이 상태에서 손톱에다가 부착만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얘 뒤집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가-, 고스란히 갖다만 대시면 이 상태로 이제 큐어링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또 맞춰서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너무 꽉 누르면 얘네가 여기가 눌려가지고 팁이 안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살짝만 살포시만 눌러가지고 이 상태에서 큐어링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십 초 큐어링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십 초 큐어링 했고요. 얘를 한번 이제 떼볼게요. 이렇게 똥 하고 떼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앞에가 이렇게 연장이 됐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전체 큐어링 한번 딱 들어가 주시면 돼요. 만약에 다섯 손가락을 한 번에 진행하실 때 십 초 큐어하고 또 진행을 하시면 돼요. 한번 또 계속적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육십 초 큐어가 전부 끝났어요. 이제 쉐입을 잡고 그 다음에 위에 드릴로 턱도 갈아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짠! 이렇게 해서 전부 완성을 했어요. 지금 쉐입 잡고 이제 tip top까지 전부 다 갈아낸, tip top이 아니고 이제 팁을 올려놨던 그 젤 top 여기를 전부 갈아낸 상태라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단차가 하나도 없어요. 음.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칼라를 바르셔도 되고, 만약에 나는 조금 더 이제 탄탄하게 더 하고 싶다, 매끄럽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위에다가 베이스 젤이라든지 클리어 젤을 바르시고 그 다음에 컬러링 바로 들어가셔도 돼요. 음, 되게 간단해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샵에서도 요즘은 이 연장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쉴드젤 같은 경우는 금액대가 조금 있어서 어, 폴리젤 같은 걸 사용하셔가지고 이 방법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편안하게 젤을 관리하실 수, 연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짠! 예쁘죠? 이렇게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감사합니다.